안녕하세요. 강의하는 아이들의 임성혁입니다. 지난번에는 여러가지 사각형들에 대해서 다 배워봤는데 이번에는 여러가지 사각형들의 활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중점을 이어서 만든 사각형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네, 첫 번째로 그냥 평범한 사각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각형들에 딱 중점을 딱 이어줍니다. 딱 중점을 딱 이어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한 개가 나오게 되는데, 어이구 이게 왜 써져 있지? 사각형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사각형에 대해 우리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중점을 나눠줬으니까 여기의 길이는 여기 길이 같고 여기는 여기 길이, 여기는 여기 길이 이렇게 각각 같겠죠. 나는 두 변이. 그렇게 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이런 걸 우리가 이게 뭔지 알려면은 하나의 삼각형의 성질을 하나 알아야 되는데, 안 배워서 모르겠지만 어떤 삼각형이든 이 삼각형에서 어느 중점과 어느 중점의 길이를 딱 이렇게 이었을 때 이 변은 여기 아래에 있는 변과 평행하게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게 뭔지 알아볼 건데, 여기 선을 초록색 선을 한 개 그으면은 이렇게 삼각형이 두 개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갈라져서 두 개의 삼각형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 우선은 여기 삼각형 위에 선이 하나 있죠. 이 선과 이 선은 평행하게 됩니다. 그쵸?
네.
그쵸? 그리고 여기 있는 삼각형과 여기 삼각형 있죠, 하나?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은 또 마찬가지로 평행하게 되겠죠.
네.
그러면 그럼으로써 이 둘은 평행하다는 사실을 사실을 하나 알았고요.
평행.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란색을 이렇게 그으면 삼각형이 두 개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은 평행하게 되고요.
평행.
여기 있는 선과 또 여기 있는 선도 마찬가지로 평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쌍은 평행하다는 사실을 하나 더 알게 되었고요. 우리는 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므로써 이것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것에 이어서 평행사변형의 중점들을 이어본 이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형들을 다 이어봤는데, 이거는 좀 아까 거와는 다르게 요거랑 요거랑 같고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끼리 같고 요거끼리 같게 되겠죠. 요 평행사변형 안에 이 도형, 이 사각형을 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선 성질을 통해 간단한 사실을 정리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첫 번째 사각형을 먼저 볼게요. 왼쪽에 있는 거, 맨 왼쪽이.
네.
여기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요거 점 요거가 하나가 X죠.
네.
요거 두 개가 X로 같고요. 이 양 끝변에 있는 게 동그라미를 둘 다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변들은 이렇게 각각이 같고요. X끼리 있는 것들은 얘네들이 합동이 되겠죠.
네.
여기 있는 것들도 동그라미가 각이 있는 것들도 얘네끼리 합동이 되겠죠.
근데 무슨 합동이에요?
S, A, S 합동이요.
네.
자, 얘네가 합동이 되니까 이렇게 아래에 있는 변들이 서로 같겠죠.
네.
자, 그러면 여기끼리 같고 여기끼리 같고 얘네끼리 같음으로써 얘가 뭐가 되냐 하면은
평행사변형이
평행사변형이 되게 됩니다. 네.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네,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의 성질과 같음으로써 얘가 평행사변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직사각형을 한번 이어볼 건데요.
네.
직사각형이 좀 정사각형처럼 그려졌지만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중점을 다 이어서 또 마찬가지로 안에 사각형이 하나 생겼죠. 이 사각형도 뭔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이게 또 아까처럼 생긴 삼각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얘가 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나눴으니까 얘네끼리 같고 얘네끼리 같고 얘네끼리 같고 이렇게 네 개가 같게 되는데요.
네.
얘네끼리 같고 여기 각이 다 직각이니까 얘네는 결국 다 합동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파랑색 여기 있는 변의 길이가 다 같아지게 되죠.
네.
네, 그럼으로써 내 쌍의 모든 변이 길이가 같은 사각형, 그거가 하나가 마름모죠.
네. 네.
그래서
자, 이제 활용 2로 넘어가세요.
예, 2로요?
네.
바로요?
네.
네.
그다음에 평행사변형.
자, 다음 이거는 그냥 재미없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고요.
네.
평행사변형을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걸 활용해서 여기 안에 있는 사각형이 마찬가지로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행사변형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 이 각을 이등분한 선을 쫙 긋고 여기서도 쫙 긋고 여기서도 긋고 긋고 해서 여기 안에 사각형이 생기게 된 거예요. 여기 안에 있는 동그라미 변들을 나눠서 작은 동그라미 각이 두 개 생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X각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통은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기를 이렇게 이웃하는 각끼리 합치면 더하면 180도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두 개와 X 두 개를 더하면 180도가 된다는 것은 즉 동그라미와 x를 더한 것이 90도가 된다는 것이죠.
네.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이고 여기 안에 180도에서 요 두 각의 합 90도를 뺀 것은 여기가 90도임을 알게 해주죠.
네.
자, 그러면 여기 90도이고 여기고 맞꼭지각으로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90도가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90도이고 맞꼭지각으로 여기가 90도가 됩니다. 여기 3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각이 90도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얘네도 90도가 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직사각형이 네.
그럼으로써 얘는 직사각형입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한번 만들어서 뭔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은 여기서 각을 이등분해서 쭉 선을 그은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을 이등분해서 쭉 선을 긋게 된 겁니다. 이 선의 끝점을 각각 연결해서 이렇게 한 사각형이 나오게 됐는데요. 이 둘은 일단 평행이죠. 평행 사변형이니까 여기서 평행하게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이 나눠져서 동그라미 두 개, 작은 x가 두 개 생겼습니다. 근데 우리는 요거가 평행하면은 평행할 때의 성질은 억각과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는 건데, 우리는 억각의 크기가 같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Z로 이 동그라미와 요거 동그라미가 같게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거꾸로 Z 모양으로 여기와 여기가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와 얘네가 같아짐으로써 얘네가 합동이 되게 되고요.
네.
합동이 됨으로써 여기 길이가 같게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X 이렇게 합동이 되게 되면서 이렇게 같게 됩니다. 길이가 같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가 여기가 요 두 변이 두 대변이 평행하고 그리고 길이가 같게 됨으로써 이것이 우리는 평행 사변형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아니요.
에?
마름모.
마름모.
<laughs> 네.
마름모입니다.
네, 거기까지.
자, 마름모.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